창업 이야기 16번째 시간, 상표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표권자가 따로 있는데 여러분들이 모르고 그 상호를 쓴다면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게 됩니다. 언제 언제까지 간판을 내리라고 통보를 받게 되면 이건 강제적인 거라 무조건 내려야 됩니다. 한창 잘 나가고 있는데 간판을 바꾸면 장사가 어려워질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을 정확히 알고 가게 상호를 정하셔야 됩니다. 먼저 검색에서 키프리스 입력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상표 누르시고 여기 검색어에 생각해 두신 상호명을 입력하시면 현재 출원 중인 상호부터 등록이 완료된 상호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먼저 출원한 사람이 있다면 상표권을 취득할 수 없을 뿐 아니라 그 상호는 쓰시면 안 됩니다. 검색 결과가 없다고 나오면 아직 출원한 사람이 없다는 거니까 일단 한 고개 넘은 겁니다. 두 번째, 보통명사화된 단어는 상표 등록이 안 됩니다. 보통명사화된, 이게 무슨 말이냐? 보통명사는 당연히 상표 등록 자체가 안 되는 거고요. 두 개 이상의 단어 조합으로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하나의 보통명사처럼 인식되고 통용되고 있다면 보통명사화된 단어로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커피집이 그렇습니다. 두 단어의 조합으로 이루어졌지만 상표에서는 하나의 보통명사로 보는 거예요. 이런 단어들은 텍스트만으로는 상표 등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로고와 텍스트를 같이 붙여서 차별성을 둔 다음에 출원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표권 취득이 가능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타인이 이 텍스트만 사용한 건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 권리를 가지지 못합니다. 커피 이야기도 특허청에서는 보통 명사로 봤어요. 반면에 커피 수리공 같은 경우는 보통 명사의 조합으로 이루어졌지만 하나의 고유명사로 봤기 때문에 텍스트 그 자체로 등록 결정이 났습니다. 이미지 없이 텍스트로만 상표 등록이 될 때 가장 강력하죠. 이렇게 되면 어느 누구도 커피 수리공이라는 글자 자체를 상호로 쓸 수 없는 저만의 고유 브랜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든 커피 이야기를 버리고 커피 수리공으로 갈아탄 겁니다. 요약하자면 식별 가능한 고유성을 가지고 있으면 고유명사, 보편성이 짙으면 보통명사로 보는 거죠. 고유명사로 보고 출원했는데 보통명사로 판단해서 특허청으로부터 거절당한 너무나 유명한 비운의 프랜차이즈 김밥천국이 있습니다. 보통명사로 인식될 수 있는 이런 상호를 한 개인에게 줄 수 없다는 게 당시 특허청의 판단이었습니다. 한 개인에게 줄 수 없다는 건 상표 등록하지 않아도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 제대로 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결국 로고만 바꿔서 이후에 수많은 김밥 천국이 난립하게 된 겁니다. 상표 출원을 하면 최종 결정이 나기까지 1년 정도가 걸리는데 간판 올리고 신나게 장사하고 있는데 특허청에서 거절 떨어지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생각한 이 상호가 보통명사인지 고유명사인지 등록 결정이 날지 거절당할지 사전에 미리 알 수 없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으로 미리 판단해 주는 사람이 바로 변리사입니다. 생각해둔 상호가 있으시다면 전화통화만으로 가능 여부를 어느 정도 알려줍니다. 여기까지는 돈이 안 들어요. 상호를 결정했다면 상표 출원에서 등록까지 업무를 대행해 주는데 여기서부터 대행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검색어에 상표 출원 입력하시면 많은 업체들이 나오니까 이 중에서 저렴하다 싶은 곳에 문의하시면 되겠어요. 상표권을 가진다는 건 나의 브랜드를 안정적으로 지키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변리사를 통해서 업무 대행을 맡기더라도 그렇게 큰 금액이 드는 게 아니니까 굳이 프랜차이즈를 생각지 않더라도 출원하시고 사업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동네 가게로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가게를 알린다는 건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홍보는 결국 방문했던 손님들이 해주는 건데 사람들 입에 자주 오르내리기 위해서는 음식은 맛있고 사람은 친절하고 브랜드는 쉬워야 됩니다. 좋은 상호는 가게 문턱을 낮추고 친밀감을 높여주기도 하죠. 그러니까 어려운 상호보다는 이미 사람들에게 익숙한 단어를 잘 조합해서 상호를 만드시는 게 개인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브랜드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가게 이름 짓기, 상표권에 관한 오늘의 핵심, 친숙한 단어로 기발한 조합을 해라.